숨 쉬고 싶어. 바람이 불면 간지러워하는 들판을 봐. 흔들거려도 내 풀잎은 느껴지지 않아. 덥단 감았다는 맨살에 부끄러워하는 저 풀들과 다르게 난 생기가 돌지 않아. 그들은 좋아 보여. All things they have are looking good, looking good. 시들어가는 모습도 아름다운 이유는
You know what? 나도 숨 쉬고 싶어. 비를 삼키고 뿌리를 내고 싶어. 정말 잔디처럼, 정말 잔디처럼. 빛 없이 물 없이 영원할 것 같았던 나의 잔뜩 상해버린 가짜 풀잎이 느껴지네.
나도 숨 쉬고 싶어. 비를 삼키고 뿌리를 내고 싶어. 정말 잔디처럼, 정말 잔디처럼.
나도 느끼고 싶어. 살아있다고 하늘을 벌럭이고 싶어. 잔디처럼,
프로라이프대학생회 회장 이혜진 미리암입니다. 경제적으로 풍족한 우리나라는 낙태율 일 위, 자살률 일 위, 출산율 세계 최하위의 나라이기도 합니다. 그중 죽음의 문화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것은 대학생들인데요. 여성의 선택이 더 중요하니까 낙태를 합법화하자는 여론들 가운데 대학생들도 다른 뜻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희는 이천십육 년 발대하였습니다. 프로라이프 대학생회는 대학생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찾아 실천하는 생명운동 단체입니다. 우리나라를 대표하고 대학생들을 대표하여 한 생명을 살리는 것이 세상을 구하는 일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대학생들의 많은 관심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